네, 감사합니다. 10개 정말 고마워요. 아. <laughs> 이제 마추기아이오라는 거 해볼 건데요. 별다줄 퀴즈부터 한번 해볼까 했는데요. 미방, 미리 보기 방지, 안진마는 뭐야? 꽁찍마 비슷한 건가? 안마방 진짜 마음에 들어. 안진다는 마인드. <laughs> 현대사, 미술사. <laughs> 국립현대미술. 아니 저걸 누가 저렇게 줄이냐? 저거 또 지랄하네? 아 맞네? 진짜네? 아니 이게 왜 진짜야? 님들 이거 알아요? 이거 진짜 개억지예요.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이거 <laughs> 훈지? 훈지는 뭐지? 훈이 지상렬. 훈훈한 지원? 훈훈한 지원이 훈지야. 갑통알 나 이거 알았는데? 갑자기 통하는 알리익스프레스. 아, 나 이거 알았는데? 아, 갑자기 통장분이 알바해야겠다. 아, 맞아! 이거였어! 그래, 이거였어! 주부의 사랑. <laughs> 주먹을 모르는 애교. 아, 나한테 딱 맞는 말이네. <laughs> 버스카드 충전. 군침 이삭도네. 헤어 메이크업 코디. 영원히 고통받는. 나 너무 잘한다. 나 이렇게 많이 하냐고? <laughs> 인간 국끌여서 공주조. 아, 인천국제공항인가? <laughs> 인천공항이라 하면 되지 왜 인국공이라 하는데요? 아, 나 개 많이 맞췄어. 상위 1%야. 예이! <laughs> 인터넷 망명 아니에요. 몇 개는 채팅창 봤어요, 근데.
잠시 후.
애니속 성별 맞추기 퀴즈입니다. 생물학적 성별 기준으로 맞춰야 되고요. 한번 맞춰볼게요. 누가 봐도 여자일 것 같은데. 아, 아닌가? 묘하게 손이 커서 남자 같기도 하고. 남자! 남자다! 아, 이건 진짜 100% 남자 같은데? 청초, 수줍 이런 캐릭터는 오히려 남자더라고요. 맞네, 맞네! 청초하고 수줍고 조신하면 오히려 남캐임. 자, 이거 진짜임.
뭔가 암컷 표정인데 가슴 없으면 남자더라.
이거 암컷 표정이 100% 남캐야. 오히려 대놓고 막 꼬심 남캐라서. 이거 남자 아니야? 이건 누가 봐도 남자잖아. 남자! 여자라고! 아니, 얘는 남성스러운 부분이 아예 없는데? 이건 여자. 남자라고? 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이거 남자 같은데. 오히려 여자 같기도 하다. 여자로 갈래. 아니, 남자야! 아! 야, 잠깐만. 아하렌 양은 알 수가 없어. 양인데 왜 남자예요? 여자여야지. 양이잖아요. 일단 가슴이 아예 없네요. 약간의 굴곡도 없는 것 같네요. 손 크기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엄청 잘록한 허리랑 순산형 골반.
여자 아닐까? 맞네 맞네. 이거 진짜 누가 봐도 남캐라서 여캐 같은데. 여자. 이건 진짜 여자다. 맞네 맞네. 아, 너무 예쁘죠? 뭔가 치마 같은 걸 입고 있는데요. 나 이제 얘 여자 같아. 아, 남자야? 아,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남자야? 아, 이거 진짜 남자 같은 게 앙큰 표정 뭐야? 맞네 맞네. 아, 이 새끼 남자야. 이거 100%야 이거. <laughs> 이 새끼 남자 같은데? 맞네. 아, 이 새끼 남자 같은데. 맞네. 아, 이거 남자 같아. 나 이거 앙큰 표정이 아니라 모르겠다. 아, 근데 골반 같은 게 남자야. 맞네. 이것도 남자 같아? 아, 내 카가 존나 많아. <laughs> 맞췄네요. 많이 맞췄는데요. 이제 십자에 남자 같이 보여? 여기 이렇게 있고. 맞춰보세요. <laughs> 저런 여장하는 남캐들은 대놓고 암컷 표정 지어요.
서방님 별풍선 10개.
그 있잖아. 내 청코에 나오는 암컷 하나 있거든? 아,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암컷 새끼 하나 있어. 걔도 보면은 맨날 암컷 표정 짓는단 말이야. 아, 그 이름이 뭐더라?